반갑습니다. 안마치료원 의통을 운영하고 있는 안마사 박흥배입니다. 지금은 꽃피는 춘삼월, 강남제비가 돌아오고 들과 산에 꽃이 핍니다. 음력으로 3월 3일은 삼진날입니다. 1년 중 가장 좋은 날. 기념일로는 12월 25일은 예수님 기념일, 음력 4월 초파일은 부처님 기념일, 음력 3월 3일은 삼신할매 기념일입니다. 우리 민족의 좋은 문화입니다. 지금은 꽃피고 화전놀이하고 좋은 날이니까 우리 노래 한번 들읍시다. 미란아, 봄이 오면 불러줄래?
네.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건너 마을 젊은 조자 굳어야 오거든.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더 거주.
아이고, 봄처자가 노래 참 잘 불렀습니다. 자, 봄이 오면은 몸과 마음을 수련해야 됩니다. 몸과 마음을 수련하는데 가장 좋은 운동이 기공입니다. 기공은 기에 공을 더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삼자를 좋아합니다. 숫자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삼이라 하는 거는 과거, 현재, 미래, 고체, 액체, 기체 이런 식으로 자연을 가장 기본적으로 나눌 수 있는 단위가 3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에게는 3월 3일, 삼족오, 발이 3개인 까마귀 이런 식으로 3이 좋은 의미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공 중에서도 풍류기공을 대표적으로 해가지고 여기서는 다루어 보겠습니다.
풍류기공 또는 오행기공이라고도 합니다. 기공에는 호흡과 마음과 동작을 삼위일체해서 하는 운동입니다. 기공을 하는 목적 중에 가장 큰 거는 건강입니다. 기공을 하면은 첫째로 면역력이 아주 높아집니다. 면역력이 지금 시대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이유는요, 코로나19 하면은 마스크, 거리, 격리 수용, 이런 주로 세 가지로 하는데 그거는 일시적인 거고 근본적으로는 자기 몸 속에 있는 면역력이 어떤 예방접종보다가도 백신보다도 훌륭한 겁니다. 그걸 우리는 다 갖고 있습니다. 그 면역력을 기르는 데는 기공이 최고입니다. 앞으로 풍류기공에 대해 가지고 다스리면서 건강 또 마음 수련하는 걸 주로 해보겠습니다. 오행기공이라고도 한 이유가 뭔가 하면은 오장육부를 다스리는 기공이다. 즉, 몸 바깥에 있는 것보다가 요즘은 내 몸 안에 있는 오장육부를 길러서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호르몬 요법, 삼천여종의 호르몬이 뇌세포에서 잘 나오도록 유도하는 것. 이게 기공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풍류기공이라고 하면은 바람은 불고 물은 흐르고 길을 걷는다. 그 바람 풍자, 물 흐를 유자, 길도자, 풍류도. 풍류도는 우리 민족 고유의 사상 철학입니다. 그 신라 때 최고의 천재 고운 최치원 선생님이 우리나라에는 현묘지도가 있다. 이를 풍류로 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풍류가 모든 사상, 문화, 종교의 뿌리가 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 이 사상을 운동으로 또 기공에서 의학, 건강으로, 미용으로 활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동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세는 한쪽 발을 앞에 두고 다른 발을 그 앞에 둡니다. 그래서 양쪽 무릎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허리는 펴고 어깨 힘은 빼고 합장을 해서 마음을 집중하고 이렇게 합장을 하면은 몸 안에 체액이 좌우 균형이 맞아집니다. 특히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건망증이 심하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이 자세를 취하세요. 그러면은 호르몬과 체액이 균형을 이뤄서 깜빡깜빡 하는 게 좋아집니다. 숨을 내쉬면서 들이키고 귀 옆에서 하늘을 보면서 하늘을 밀고 들이키면서 상체를 살짝 굽히면서 겨드랑이 밑으로 와서 가슴에서 앞으로 밀고 내쉬고 손바닥을 양옆으로 벌리면서 들이키고 손바닥을 안으로 해서 눈 옆으로 가져오면서 들이키고 손바닥을 위로 하면서 내쉬고 들이키고 앞으로 내쉬고 옆으로 들이키고 내쉬고 들이키고 머리 뒤에서 내쉬면서 위로 들이키면서 머리 뒤로 목을 감아서 입 앞에서 내쉬고 목, 화, 토, 금, 수, 오장육부에 비교합니다. 간, 쓸개, 심장, 소장, 비, 위장, 폐, 대장, 콩팥, 방광, 간, 쓸개, 심장, 소장, 비장, 췌장, 위장, 폐, 대장, 콩팥, 방광. 몸 안의 눈으로 간을 바라봅니다. 쓸개를 바라봅니다. 심장을 보고 소장을 보고 비장을 보고 췌장을 보고 위장을 보고 폐장을 보고 대장을 보고 콩팥을 보고 방광을 보고. 자, 여기서 하단전에 왼손을 대고 그 위에 오른손을 대고 여자분은 반대로 하시고 여기서 호흡을 코로 들이키고 코로 내쉽니다. 코로 들이키고 코로 내쉬고 이제 은염을 항문 호흡을 하겠으니까 항문에 둡니다. 항문으로 들이키고 항문으로 내쉬고 이제 소주천 운공에 들어갑니다. 은염을 항문에서 꼬리뼈 있는데 미려 등줄기를 타고 은염으로 올라옵니다. 명문, 협측, 대추, 옥침, 백회 머리 꼭대기에서 가운데 몸 앞쪽으로 내려옵니다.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 회음혈. 다시 항문에서 들이키면서 등줄기를 타고 들이키고 머리 꼭대기에서 내쉬면서 앞으로. 기경팔맥 중에 독맥을 타고 다시 들이키면서 뜨거운 물줄기가 등줄기를 타고 위로 올라온다 생각하고 머리 꼭대기 백회열에서 몸 앞으로 임맥을 타고 천천히 뜨거운 물줄기가 내려온다 생각하고 다시 항문에서 들이키고 백회에서 내쉬고 이렇게 소주천 운공을 하는데 시간은 각자 환경에 따라서 조절해서 하도록 하시고요. 다음 한쪽 다리를 반가부좌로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천천히 하단전에서 엄지손가락을 마주대고 이때는 항문으로 들이키고 항문으로 내쉬기 하면서 코로 입으로 쉽니다. 입은 다물고 배꼽과 항문이 배 안 하단전에서 마주친다는 생각으로 해보세요. 들이키고 내쉬고 항문으로 들이키고 내쉬고 하세요. 현대인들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기가 상기하기 때문에 상기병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문 호흡으로 하는 게 단전 호흡하는 것보다가 낫습니다. 항문으로 들이키고 내쉬고 들이키고 내쉬고. 자, 이렇게 풍류공 소주천 운공, 단전호흡, 이렇게 핵심적인 것만 뽑아서 해봤습니다. 현대 생활에 바쁜데 많은 운동을 못하더라도 기본적이고 아주 세련된 고급 기공을 이렇게 매일 하도록 해서 코로나 시대에서 각자 면역력을 높여가지고 건강하도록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